통화한 것은 사실이고요. 아마 시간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당사에 있다가 국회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어, 전화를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내용은 뭐 그야말로 어, 미리 얘기를 못 해줘서 이제 미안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다 그러고 어, 그 담화문에서 설명했던 것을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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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어, 오늘 이렇게 계엄 선포하게 됐습니다. 어, 미리 얘기 못 해줘서 미안합니다. 뭐 그런 얘기고.
수석 대변인님 결과 다 공개할 겁니다.
자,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오늘 대통령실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 관련해서 대통령이 어떤 답변 줬고 당에서 좀 어떤 결정을 따를지 나왔는지 좀 알고 싶어요.
그 아니요, 뭐 결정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 오늘 하루 종일 어, 이제 의원총회에서 우리 의원분들이 어, 많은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 뭐 대통령에 대한 얘기도 있고 앞으로 정국에 대한 얘기도 있고 어, 많은 얘기를 하셨는데 그 부분을 어, 비교적 가감 없이 어, 당의 의견들을 전달을 했고 어, 대통령께서 어, 충분히 잘 들으시고 어, 뭐 말씀을 하신 건 없고 어, 잘 들으시면서 어, 잘 알겠다. 어, 그 잘 경청하고 그분에 대해서 어, 어, 의원들의 어, 뜻이 무엇인지 잘 경청하고 어, 잘 고민하겠다. 뭐 이 정도의 답변을 받아서 왔습니다. 예.
당에서 요구한 건 없나요, 따로?
아니, 그러니까 요구한 게 오늘 의원들이 말씀하신 부분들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그 부분까지 제가 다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이선 후퇴 요구하셨나요?
아니요, 그런 표현은 없, 전혀 없습니다.
대표가 대통령님과 직접 만나신 걸까요?
원내대표, 네네.
원내대표가.
네. 뭐, 예.
주진우 의원이랑 박정하 의원도 함께 참석했을까요?
네, 뭐, 원내대표 비롯해서 몇 분이서 같이 갔습니다. 예.
대통령님이 뭔가 행동이나 어떤 뭔가
그 부분은 뭐, 어, 저희가 이제 대통령께 고민할 시간을 드리고 충분히 우리 의원들이 생각하는 바는 오늘 충분히 전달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통령께서 어, 잘 생각해 보겠다라는 어, 답변이 있었습니다. 자, 뭐 질문 없으시면 요거는.
당론은 변동 없는 건가요?
예, 오늘 뭐 당론 부분에 대한 얘기는 아직
대통령께 사과해야 된다는
구체적인, 구체적인 말씀은 제가 지금 드리기 어렵습니다. 예. 아니요, 오늘 의원총회에서 나온 얘기들이 그대로 전달을 한 거니까 어, 제가 그 일부를 발췌해서 어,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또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예.
가장 낮은 수준의
뭐라고요?
가장 낮은 수준은 이제 대통령 사과나 입장
아니요, 그런, 그런 수준이나 이런 것을 저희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어, 오늘 있었던 얘기들을 어, 뭐 가감 없이 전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무슨 구체적인 요구 목록을 가져가서 저희가 어, 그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예.
추경호 원내대표가 계엄령 내려졌던 당일 밤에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건, 그거는 기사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저는 해석이 좀 의아스럽습니다. 어, 통화한 것은 사실이고요. 아마 시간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당사에 있다가 국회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어, 전화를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내용은 뭐 그야말로 어, 미리 얘기를 못 해줘서 이제 미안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다 그러고, 어, 그 담화문에서 설명했던 것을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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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어, 오늘 이렇게 계엄 선포하게 됐습니다. 어, 미리 얘기 못 해줘서 미안합니다. 뭐 그런 얘기고, 어, 당연히 대통령하고 원내대표가 아무런 통화가 없을 수는 없죠. 어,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뭐 그 정도로 듣고 이동하는 와중에 전화를 했기 때문에 어, 전화는 끊었다. 어, 이런 얘기입니다.
내일 추가로 요청하시나요?
뭐요?
내일 추가로 원인.
예, 예. 내일 아침에 또 저희 의총할 겁니다. 예. 몇 시로 돼 있나요? 하여튼 오전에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홉 시경 예정돼.
네, 아홉 시. 예.
탄핵안 반대 당론은 변함없는 건가요?
당론 변경에 대한 얘기가 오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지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직무정지 관련해서도 의원들 의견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런 구체적인 워딩을 가지고 어, 대통령과 얘기한 것은 아닙니다. 예.
의원들 의견.
오늘 의원들도 그 부분에 대한 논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내일 표결 방식에 대한
그거는 아마 내일 논의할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요.
대통령이 혹시 내일
윤 대통령이 아, 죄송합니다.
아, 대통령이 내일 혹시 입장 발표하실
그거는 모르죠. 예, 예. 예.
윤 대통령이 홍정환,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에게 직접 전화했다는 얘기가 어떻게
뭐 그 얘기는 저는 들은 바가 없습니다. 예.
의원총회에선 그게 부적절하다는 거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왔나요?
누가 누구한테 전화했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홍장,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에게 직접 계엄령 당일 밤에 전화를 했다는 내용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총에서는 논의가 없었습니다. 보고도 없었고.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님이 대표님 말씀, 대표님 입장과 반대되는 입장을 좀 내놓으셨다 이런 말이 좀 있던데 어떤 입장인지.